사모님, 깨어나셨네요.
저 이만 퇴근해야 해서요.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커튼 너머에서 들려왔습니다. 흐릿한 정신으로 나는 상황을 파악하려 애썼습니다. 분명 쓰러졌던 기억이 마지막인데 여긴 병원, 응급실인가 봅니다. 가슴에는 아직도 통증이 남아있고 팔다리는 내 맘대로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퇴근이라니 도대체 누가 날 두고 간다는 걸까요? 커튼 사이로 보이는 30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전화를 붙들고 서성입니다. 내가 정신을 차린 것을 보더니 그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그는 겸연쩍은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원래 제 근무 시간도 아닌데요. 회사에서 급하다고 해서 모시고 왔거든요. 이제 제 일은 다 했으니까 복귀하겠습니다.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간신히 숨을 고르며 말을 잇습니다.
지금 나를 두고 가신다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누워 있는데 보호자도 없는데 저 혼자 두고 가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여 간신히 뱉은 말이었습니다. 남자는 잠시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아, 그게 어쩔 수 없어서요.
그리고 그의 시선이 머뭇거립니다. 내가 다급히 물었습니다. 내 가방이랑 신발은요? 설마? 남자는 고개를 긁적이며 대답했습니다.
깜빡 잊고 못 챙겼네요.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황당하고 치밀어 오르는 분노에 눈앞이 아찔했습니다. 가까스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 제 물건도 없이 절 여기 두고 간다는 말씀이세요? 저는 아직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는데요.
하지만 그는 미안한 표정을 지을 뿐 별다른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남자는 서둘러 나가버렸습니다. 차가운 응급실 침상 위 커튼 뒤로 분주히 오가는 사람들 소리가 허무하게 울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겨울 바람보다 더 싸늘한 현실과 마주했습니다. 목숨처럼 믿고 맡겼던 18억짜리 실버타운에서 나는 쓰러진 채 방치되었다가 결국 낯선 청년 손에 병원으로 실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청년마저 저를 버리고 떠나버린 것입니다. 홀로 남겨진 응급실 침대에서 저는 알 수 없는 서러움과 분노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남의 손에 맡겨지는 처지가 될 거라고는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올해 60 중반의 나이로 은퇴 전까지 치과의사로 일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존중받는 전문직이었고 경제적으로도 크게 부족함이 없었죠. 하지만 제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남편의 상습적인 가정폭력과 외도로 인해 40대에 어렵게 이혼 결심을 했습니다. 어린 아들을 데리고 나와 홀로 키우는 일은 힘들었지만 제 인생의 전부였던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었습니다. 홀로 아들을 대학까지 공부시키고 사회에 내보냈을 때 저는 비로소 조금은 편해질 수 있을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26 젊은 나이에 갑작스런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늘이 무너진다는 말이 이런 걸까요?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삶의 의지를 잃어갔습니다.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떠나는 비극 앞에 저는 한동안 제대로 숨 쉬고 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에 나 혼자 덩그러니 남겨졌다는 막막함에 매일을 울며 보냈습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처럼 몇 년이 지나자 겨우 마음을 추스르고 다시 일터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치과의사로 환자들을 돌보는 일에 매진하며 슬픔을 잊어보려 했었죠. 그런데 오랜 세월 손을 많이 써온 직업병이었을까요? 50대 중반부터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피로 때문이겠지 했지만 점점 심해져 수술이나 정밀한 시술을 하기 어려울 지경이 되었습니다. 환자의 구강을 다루는 일에 손 떨림이 생긴다는 건 치명적이었습니다. 결국 60세가 되던 해 아쉽지만 은퇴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은 제 삶의 큰 부분이었는데 갑자기 손을 놓게 되니 허탈감이 몰려왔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남들 놀 때 조금 덜 쓰고 아껴둔 돈을 금융상품에 넣어두었고 어렵게 마련한 집과 상가 하나에서 나오는 월세로 조심조심 살고 있었습니다. 크게 풍족하진 않아도 나 하나 살아가는 데에 당장 걱정은 없었지요. 그러나 마음 한편에는 공허함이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 가족 하나 없이 혼자라는 사실은 퇴근 후 집에 돌아와 불을 켤 때마다 절 실감하게 했습니다. 조용한 거실에 불을 밝힐 때 느껴지는 적막함이 참 서글펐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자립해 있었지만 저 스스로를 돌볼 누군가가 없다는 사실이 점점 두려워졌습니다. 특히 건강에 대한 걱정이 컸습니다. 우리 집안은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어서 저도 몇 차례 갑작스럽게 어지럼증과 흉통으로 쓰러진 경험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위기는 없었지만 만약 다음번엔 정말 심각한 일이 생긴다면 누가 날 발견이나 할까 끔찍한 상상이 밤마다 떠올랐습니다. 집안 어딘가에서 쓰러져 꼼짝 못한 채 구조를 청하지도 못한다면 나는 그대로 혼자 죽어도 아무도 모른 채 시간이 흐를지도 모릅니다. 그런 막연한 공포가 노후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친구들은 제게 재미 삼아 연애라도 해보라며 농담을 던지곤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마음의 문을 닫은 지 오래였습니다. 혈육도 남아있지 않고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지도 않은 마음이 컸습니다. 대신 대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사는 노년을 조금이나마 안전하고 덜 외롭게 보낼 방법이 없을까 고민했습니다. 처음엔 전통적인 요양원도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직 일상생활은 혼자 할 수 있는 건강 상태이다 보니 스스로를 요양원에 넣는 건 너무 이른 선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한 신문 기사를 접했습니다. 강릉 임페리얼 실버팰리스라는 새로운 실버타운 분양 광고였습니다. 그 광고는 마치 이상향을 약속하는 듯 보였습니다. 사진 속 건물은 유럽의 베르사유 궁전을 연상케 하는 호화로운 외관을 뽐냈고 문구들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광고 문구에는 다음과 같은 문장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상위 1%를 위한 품격 있는 시니어 레지던스. 서울까지 KTX로 1시간대 교통 편리. 단지 내 대학병원급 종합병원 개원 예정. 전문 한방의료센터 유치. 서울 유명 특급 호텔 운영 식당 및 입주민 전용 라운지. 모든 호실 오션뷰 조망. 층마다 24시간 간호사 상주. 믿기 힘들 만큼 완벽한 조건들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노후의 천국을 묘사하는 듯 했습니다. 이 광고를 보는 순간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여기다. 직감이 왔습니다. 이곳이라면 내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혼자 죽어도 모를 상황은 없겠구나 싶었습니다. 아무도 기대지 않고도 거액의 비용만 지불하면 안전과 편안함이 보장되는 삶. 제겐 그것이야말로 마지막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몇 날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제 노후 자금의 상당 부분을 털어 이 실버타운에 투자하자고 말입니다. 계약을 하기로 마음먹었지만 사실 18억이라는 금액은 제게 너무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만한 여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평생 아껴 모았던 적금과 투자금 일부를 정리하고 어렵게 마련한 집도 처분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이곳이라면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사람 손길 한 번 못 받고 쓸쓸히 죽는 일은 없겠지 싶어 결심했죠. 부족한 금액은 대출을 조금 보태 채웠습니다. 이게 내 마지막 선택일지도 모른다는 마음이 들었거든요. 마침내 입주일이 다가왔을 때 저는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처음 실버팰리스의 정문을 통과하던 날의 설렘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화려한 대리석 기둥과 분수가 있는 로비는 마치 왕궁에 온 듯 웅장했습니다. 안내 직원들은 환한 미소로 저를 맞이했고 새 집 열쇠를 건네받는 순간만큼은 마치 VIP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제 호실은 고층에 위치해 있어 창밖으로 동해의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광고대로 탁 트인 오션뷰가 펼쳐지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드디어 나도 이런 곳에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되었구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새 집 내부도 최고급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널찍한 거실과 세련된 주방, 호텔식 침실과 대리석 욕실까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한쪽에는 작은 서재 겸 공부방도 있어서 취미 생활을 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나만의 포근한 보금자리가 생겼다는 안도감에 마음이 충만해졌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웠을 때 오랜만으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아닌 기대를 품고 잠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여기서라면 외롭지도 위험하지도 않겠지. 스스로에게 되뇌이며 말입니다. 하지만 행복감은 그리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입주 초기에 작은 실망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단지 내 병원 건물은 이미 완공되어 있었지만 내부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궁금해서 직원에게 물었더니 아직 인허가 절차가 끝나지 않아 병원 개원이 미뤄지고 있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냐고 물으면 곧 해결될 것이라며 애매하게 웃을 뿐이었습니다. 한방의료센터 역시 마찬가지여서 말뿐인 계획인 상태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의료시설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속은 기분이 들었지만 이미 들어온 이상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또 하나 기대와 달랐던 점은 식사였습니다. 유명 호텔이 운영한다는 식당이라길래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을 거라 상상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식당에서 처음 받아든 식사는 평범한 급식 수준이었습니다. 영양 균형은 괜찮아 보였지만 특별할 것 없는 메뉴의 양도 적어 실망스러웠습니다. 무엇보다도 매달 의무식비로 꽤 큰 금액을 내고 있었기에 돈값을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몇 입주민들과 이야기해보니 다들 식사가 기대 이하라고 불평했습니다. 결국 입주 두어 달 만에 몇몇 분들은 아예 집에서 직접 밥을 지어 드시거나 반찬을 사다 드실 정도였습니다. 저도 점차 식당보다는 간단한 요기를 방에서 해결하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화려한 라운지와 도서관 시설은 그나마 만족스러웠습니다. 때때로 라운지에 들러 커피를 마시며 바다를 바라보거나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면 마음이 편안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평온함도 잠시 고개를 돌리면 적막감이 엄습했습니다. 애초에 이곳은 입주 자격 자체가 까다롭고 비용이 너무 비싸서 분양률이 그리 높지 않았습니다. 제가 입주했을 당시 전체 세대 중 절반 가까이는 공실이었습니다. 복도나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이웃도 손에 꼽을 정도였죠. 꿈꾸었던 활기찬 시니어 공동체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대부분의 호실에 불이 꺼져 있는 밤이면 이 넓은 궁전 같은 건물에 나 혼자 남은 듯한 기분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태도에서도 미묘한 불안감이 스쳐갔습니다. 홍보책자에는 각 층마다 24시간 상주 간호사가 대기한다고 쓰여 있었지만 실제로는 간호사 한두 명이 몇 개 층을 돌아가며 겸무하는 듯 보였습니다. 야간에는 간호 인력이 극히 최소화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복도에서 한 입주 어르신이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쓰러지셨는데 간호사가 달려오기까지 20분 넘게 걸렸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 일을 목격한 뒤로 저는 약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위급한 상황이 오면 과연 제때 대처를 받을 수 있을까? 불안한 생각이 고개를 들었지만 애써 내색하지 않고 마음을 다잡으려 했습니다. 완벽한 곳은 세상에 없으니 조금씩 맞춰가면 괜찮아지겠지 싶었습니다. 어차피 큰 돈을 들여 들어온 곳, 좋게 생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큰 사건 사고 없이 나름 안정된 생활이 이어지자 처음에 느꼈던 실망이나 불안도 차츰 무뎌지는 듯 했습니다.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며 일어나고 가벼운 산책을 하고 가끔 이웃들과 얼굴을 마주치면 인사를 건네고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생활. 소소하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문제가 생긴 것은 입주 후 약 6개월쯤 지나서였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던 어느 늦가을 오후, 저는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약간 현기증도 나는 것 같아 일어나 부엌으로 물을 마시러 갔죠. 그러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며 가슴 한가운데를 거대한 바위로 짓누르는 듯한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식은땀이 흐르고 눈앞이 뿌옇게 흐려졌습니다. 심장마비인가? 머릿속을 스치는 순간 저는 가까스로 벽에 설치된 비상 호출 버튼을 힘껏 눌렀습니다. 삐삐삐 하는 경보음이 울리며 천장의 비상등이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식탁 모서리에 몸을 기대 간신히 쓰러지지 않으려 버텼지만 의식이 점점 흐려졌습니다. 귀에서는 삐 소리만 울리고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제 몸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얼른 누군가 와줘. 제발, 속으로 절박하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몇 분이 지나도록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도 열쇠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다급한 마음에 손을 뻗어 근처 식탁 위에 두었던 휴대전화를 잡았습니다. 떨리는 손가락으로 간신히 컨시어지 데스크 번호를 눌렀습니다. 여보세요? 저 1205호 살려주세요. 숨을 못 쉬겠어요. 제 목소리는 스스로 듣기에도 이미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간신히 도움을 청하는 제게 돌아온 것은 어처구니 없는 답변이었습니다.
네, 고객님. 어디가 편찮으세요? 무슨 일이세요?
젊은 여성 직원의 느긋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나 지금 쓰러져 움직일 수가 없어요. 119. 마지막 힘을 다해 그렇게 말한 뒤 결국 전화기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바닥에 쓰러지며 제 의식은 까맣게 끊어졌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아찔한 와중에도 흐릿하게 들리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응급차의 사이렌 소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며 흔드는 감각. 하지만 저는 눈을 뜨지 못한 채 다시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 다음은 앞서 이야기한 대로입니다. 제가 정신을 차린 곳은 병원 응급실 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곁엔 실버타운 직원 한 명뿐이었죠. 비상벨을 누르고 쓰러진 순간부터 병원에 실려와 눈을 뜰 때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 전해 들은 바로는 최소 1시간 이상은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던 모양입니다. 응급벨이 울렸지만 즉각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뒤늦게 직원이 올라와 저를 발견한 후에야 구급차를 불렀다고 했습니다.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바로 그 일이 하필이면 제가 믿고 찾아온 이곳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응급실에 누워 커튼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흐느꼈습니다. 이러려고 내가 18억이라는 거금을 들여 이곳에 왔단 말인가. 차라리 집에 있었더라면 적어도 기대라도 안 했을 텐데 하는 참담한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다행히 그날 제 병세는 큰 후유증 없이 넘어갔습니다. 급성 협심증으로 인한 통증이었고 응급처치를 받자 상태는 호전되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었습니다. 퇴원 후 실버타운으로 돌아오면서 저는 굳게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곳을 믿을 수 없다.
이제는 하루라도 빨리 떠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관리사무소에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약속과 다르게 의료 시스템이 부실하여 큰일이 벌어졌으니 계약을 해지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무책임한 답변뿐이었습니다.
입주자님의 건강이 회복되어 다행입니다. 하지만 계약 해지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죠. 저는 분통이 터졌습니다. 20억 가까이 주고 들어온 곳에서 이런 대접을 받고도 참고 살라는 건가 싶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거듭 요구했지만 요양원 측은 시간을 끌기만 했습니다. 아예 제 전화를 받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변호사 상담까지 받아보았습니다. 그제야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애초에 이 계약은 입주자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한 구조였습니다. 분양받은 호실의 소유권은 저에게 있지만 운영이나 관리에 대해서는 어떠한 권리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일반 아파트였다면 입주자 대표 회의를 열어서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지만 이곳은 노인복지주택이라 그런 법적 장치도 없었습니다. 계약서를 다시 살펴보니 특별한 사유 없이 중도 해지할 경우 계약금의 상당 부분을 위약금으로 몰수당하는 조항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건강상의 불가피한 이유 외에는 환불이 어렵다고 명시되어 있더군요. 기가 막혔습니다. 이대로 두면 내 남은 노후가 송두리째 망가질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든 빠져나가야 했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빠져나오는 게 나을지 모른다는 생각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에 연락해 제 호실을 매물로 내놓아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군데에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공동주택이 아니다 보니 대출이 되지 않아 선뜻 살 사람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처음부터 나는 사고 싶은 마음에만 눈이 멀어 빠져나갈 길까지 미처 생각지 못했던 겁니다. 결국 제 발로 18억짜리 감옥에 걸어 들어온 셈이 되었습니다. 요즘 저는 하루하루가 불안합니다. 조금만 몸이 이상해도 혹시 또 쓰러지면 어쩌나 겁부터 먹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늘 휴대폰이 손 닿는 곳에 있는지 긴급 전화번호가 제대로 저장되어 있는지 몇 번이고 확인합니다. 베개맡에는 간단한 비상약과 손전등까지 준비해 두었습니다. 예전엔 창밖으로 어슴푸레 들어오는 바닷빛만 봐도 마음이 놓였는데 요즘은 새벽에 복도에서 나는 발자국 소리에도 가슴이 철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곳에 혼자 있다 죽어도 결국 아무도 제대로 돌봐주지 않을 거라는 냉혹한 사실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돈이면 안전을 살 수 있으리라 믿었던 제 자신이 어리석게 느껴집니다. 이제는 직원들이 마주쳐도 믿음이 아닌 경계심부터 생깁니다. 혹여 또 문제가 생기면 이번엔 정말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마음 한구석이 늘 무겁습니다. 입주 초기 제게 친절하던 직원들도 제가 문제를 제기한 뒤로는 냉담하게 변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 건물에서 눈치 아닌 눈치를 보며 지냅니다. 거금을 들여 얻은 집인데 정작 제 집처럼 편히 쉬지도 못하는 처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밖에 나가본들 갈 곳도 마땅치 않고 그렇다고 집에 있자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곳에서 보내는 하루하루가 꼼짝없이 갇혀 지내는 독방 생활처럼 느껴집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외로움과 두려움에 지쳐 너무 쉽게 환상에 기대어 버린 것 같습니다. 화려한 시설과 광고 문구에 현혹되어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고 말았습니다. 지금 와서 가장 크게 드는 감정은 후회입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이곳에 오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집에서 조용히 지내며 동네 병원과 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는 편이 나았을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지나간 선택을 되돌릴 수는 없겠죠. 다만 제가 겪은 일을 다른 분들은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고급 실버타운 입주를 고민하고 계신 60에서 70대 분들이 있다면 제 경험을 교훈 삼아 신중히 판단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 보이지 않는 본질을 살피셔야 합니다. 제가 감히 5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광고와 현실을 구분하세요. 홍보 영상과 브로셔에 현혹되지 말고 반드시 직접 방문하여 시설을 확인해 보세요. 운영 실태나 입주민들의 실제 만족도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이미 입주해 있는 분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겉으로는 천국 같아 보여도 내부 사정은 다를 수 있습니다. 둘째, 약속된 서비스를 확인하세요. 계약 전에 약속된 의료, 간호, 식사 등의 서비스가 실제로 갖춰져 있는지 따져보세요. 곧 될 것이다 라는 말만 믿어서는 안 됩니다. 병원 등 핵심 시설이 미완공 상태라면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24시간 간호 인력 상주, 응급 대응 시스템 등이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계약 조건을 꼼꼼히 검토하세요. 특히 중도에 계약을 해지하거나 나올 경우 환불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세요. 저처럼 거액을 투자했다가 발이 묶이지 않으려면 출구 전략을 분명히 해두셔야 합니다. 계약서의 작은 글씨 조항까지 놓치지 말고 확인한 후 결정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넷째, 운영 주체의 신뢰성을 따져보세요. 실버타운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는지 알아보세요. 유명 브랜드나 대기업 이름만 보고 안심하지 마시고 실제로 그들이 운영에 얼마나 관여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운영사의 재정 상태나 과거 경력도 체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향후 서비스 중단이나 부실 운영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이상적인 조건을 의심하세요. 세상에 완벽한 것은 드뭅니다. 만약 어느 실버타운이 모든 걸 갖춘 완벽한 낙원처럼 묘사된다면 오히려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비용이 과도하게 높다면 더욱 신중을 기해 결정하세요. 비싼 가격이 곧 품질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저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정말 소중한 것은 결국 사람의 손길과 진심 어린 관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처럼 모든 것을 돈으로 해결하려 한 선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녀나 가족, 친구와의 유대, 지역사회의 돌봄 시스템 등 인간적인 연결망이 주는 안전함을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만약 다시 선택할 수만 있다면 저는 돈을 쏟아붓는 호화 시설보다 내 곁을 지켜줄 한 사람을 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작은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노후의 불안과 외로움을 덜고자 내리는 결정에 제 경험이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모든 분들이 저보다 더 현명한 선택으로 편안하고 안전한 노년의 삶을 꾸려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